이런 거 다 맛있어.
저 위에 올라오면 드득 합니다.
낙지도.
저기 보이는 건 천사대교.
저기 이제 공원이 있는 것 같다.
바람 소리가 싱싱싱.
천사대교가 어디 보여요?
응?
저기 건너 저 보이는 거 저기 천사대교예요.
네?
네?
유람선 같은 거는
아닌 것 같은데요?
안 보여.
이거 천사대교 아니에요?
이거요?
목포대교.
응.
이거는
목포대교.
목포대교예요. 아, I'm sorry. 저건 목포대교. <laughs>
화도로 오는
천사대교라고 해서 천사대교는 저쪽에 있어요.
바람 많이 분다.
저쪽에.
그래요?
한참 멀어요.
한참 멀어요? 그래도 가야지. <laughs> 그래도 가야지.
배 타고 오다 보면 보이긴 하는데 지금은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예. 아, 이거는 목포대교?
어이구 마마마, 이거 좋아.
사장님 오래 살고 싶은데.
아이고 아이고.
아, 제가 구해줄게요. 제가 구해줄게요. <laughs> 걱정 마세요.
좀 이따가.
다들 안 무서우신가 보네.
예.
예, 안 무서워요.
나만 덜덜 떨고 있는 것 같아 지금.
아니, 안 무서운 게 이걸 탄 거죠. 무서우면 못
예?
목포시라면서요. 목포
타지.
예?
아니에요? 선생님은 목포 아니에요?
아, 목포 사람 맞아요.
어차피 이제 바다잖아, 바다.
근데 왜 무서워요?
바다로 떨어지면 그냥 수영하면 되지.
어. 아, 저 봐야. 건너편에 저 섬들이 너무 이쁘잖아요.
진짜 이쪽은
응,
그래서
섬이 진짜 많아요.
응.
배설이 많이.
그러니까 우리 완도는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그치? 그림자다, 진짜.
이쪽이 그림자가 지네.
너무 이뻐.
저 봐봐, 바다로 바닷길을 저렇게 해놨잖아.
나중에 올 때 한번 다시 보면 되지.
해안 걸을 수 있게.
응,
저게 이쁘다고.
오늘 저기 갈게요.
응?
저기 그 반대쪽으로 해갖고.
아저씨가 원하시면?
난 안 가.
왜?
아, 여기서 내려서 이걸 걸으려면 걸으란 얘기야.
네, 그게
예, 그렇죠.
응, 응, 맞아.
바닷길을.
뭐야?
어, 어, 그래, 이거 걸어, 걸어, 우리는.
우리 이거 걷자. 거기보다.
어.
저기서 저기까지
먹었어?
지금 먹으려고 내려가서.
길이가 솔찬이 돼요.
그러니까요. 한 시간 정도 걸은다고 그러네요.
예, 한 시간 더 걸려. 옛날 여기 있기 전에는 저 탑 건물인데서 반쯤 있었는데 이쪽으로 연장했거든요.
아침에 깜빡했다. 하루에 하나를 먹어.
음. 그 시간 많이 먹어요.
아니, 하루에 하나
이 바람 소리도 너무 좋다.
그러니까. 아니, 근데,
아, 근데 바다 색깔이 희한하네.
어.
아니, 이게 파도가 치니까 그러긴 한 것 같은데, 파도가 양쪽에서 치는 것 같아, 이게.
배가 지나가갖고 난, 예.
아, 배 지나갔구나. <laughs>
아, 태풍 올 때 타면 재밌겠다.
우리는 어릴 때부터 하도 많이 태풍과
아, 저 밑에 해안
맞아.
바람과 막 파도 이런 것들에 익숙해져 있어서 안 무서워요.
산책길이랑 데크로드가 있네.
음,
저 데크로드 갔다 오기엔 너무 멀다.
그래서 사람들이 살아가는 환경이 중요한 게요.
어.
엄청 멀다.
조금 갔다 돌아올까?
저쪽으로 가갖고 이제 가까이 쪽 가가지고 자연사박물관을 해가지고
아니, 저쪽에 안 갈래.
응?
그쪽을 한번 돌아서 볼 거예요.
저쪽에 안 갈래. 차라리 저 산 쪽이라 갈래.
아, 그래요?
예.
음.
저쪽
요 해안도로 쭉 따라
그리고 탈 때 사람도 엄청 많을 것 같아.
아,
저기 사막도거든요.
위에는 차라리 좀 낫던데.
아,
이쪽 섬이.
어디요?
그건 없더라.
아,
이쪽 섬이 사막도.
저기 지금 보이는 거요?
예, 그 사막.
거기 내리면 또
어,
그 길에서 가운데로 나가는 게 있어요.
엄청 기다려야 돼.
그걸 쭉 타고 나가면은 가까이 나가는.
저기 때문에.
어,
둘레길을 이쁘게 해놨네. 물 색깔이 있잖아. 이 바닷속에 무수한 어떤 생물체가 살아있는 것 같아.
응,
영양소가 엄청나게 있는 것 같은 그런 물색이야.
응, 맞아.
길은 양손 엄청
저기가 길 끝이다.
응?
엄청 안 좋다.
뭐가?
그래서
아, 그럼 저기 가려면 저기
내려오는 길이 여기.
이거 저거 계단인가?
끝까지 가야 되네.
제가 만들고 있는 거죠.
중간 들어가는 길은 없다.
또,
음,
뭐, 시간 너무 오래.
크리스탈 타서 밑을 봐야지. 여기는 뭐 못해.
음. 이 산길을 걸어서 저 끝으로
아, 싫어.
어디서 나와.
가서 배 타고 내려갈 수 있다.
바람소리 봐, 바람소리. 엄청난 바람소리.
뭐 이렇게 돌아도 되고 이렇게 돌아도 되고 그렇게.
우리 갈 때는.